메트로 로얄을 제가 좀 즐기고 있는데요. 이게 버그가 너무 티나게 하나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는 갈 수 없는 곳을 가서 그쪽에서 아이템을 파밍을 하고 나오는 그런 게 지금 많이 있더라고요. 여러가지 루트가 있는데 이거를 전혀 개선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좀 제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문제가 터져야 수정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물론 펍지 탓은 아닐 거야. 그래, 그럴 거야. 라이트닝 스튜디오 걔네 탓인가? 진짜 좀 심각하거든요. 저 메트로로얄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한두 번 죽은 게 아니에요. 방사능 지역 먼저 도착해가지고 혼자 많은 애들이 진짜 많아요. 아니 내가 정말 빨리 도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 가서 미리 아이템 파밍을 하고 들어오는 애들 때문에 좀 흥이 빠집니다. 많이 빠져요. 빠른 수정을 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께 시원하게 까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오래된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지금 어려운 맵이 아니에요. 그 뭐냐, 여기 방사능 구역이 없잖아요. 근데 방사능 구역을 갈 수 있어요. 제 방법을 따라서 하면은요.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여기로 가요. 파워 스테이션 이 위쪽에. 지금 제가 발견한 데는 여기가 하나밖에 없어요. 제가 진짜 온 맵을 다 뒤졌는데 일단 발견한 건 여기고, 여기 말고도 더 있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아파지? 일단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점프 하면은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. 여기서 일로 들어가면은 맵 밖으로 나가집니다. 예. 참고로 이거 다른 유튜브 채널에도 이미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. 근데 또 이제 제가 하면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. 그죠? 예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게 딱 보여드리면은 펍지님들이 빠른 액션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여기서 이제 여기로 가면 돼요. 그러니까 맵을 너무 엉성하게 만들었어 이거 테두리를. 이걸로 막을 자신이 없으면은 이 밖에다가 그냥 투명으로 된 벽 있잖아요. 사각형으로 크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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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거대한 사각형으로 막아버리셨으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. 여기서 저격하는 애들을 진짜 한두 번 만난 게 아니에요. 나는 힘들게 지하동굴로 들어가가지고 겨우 힘들게 힘들게 방사능 지역 딱 왔는데 이 나무거든. 이 나무, 이 오른쪽에 있는 나무, 이 나무에서 이제 저격해가지고 나 홀라당 100개 먹는 애들 한두 번 만난 게 아닙니다. 이제부터 여기 지금 나무가 앙상한 지역이 바로 방사능 지역이거든요. 바로 여기죠. 여기 보면은 심지어 사람들이 여기를 지나다녀요. 잘 보면은. 그리고 여기가 경계가 여기서부터는 노란색으로 방사능 구역으로 바뀌는데 이쪽 뒤쪽으로 가면은 잘 보이거든요. 이게 밝게 보이거든. 그러니까 여기서 저격하는 애들은 우리가 그냥 잘 보이는 거야. 저 안에서는 안 보이는데 밖이. 그리고 심지어 여기 이런 식으로 박스들이 돌아다녀요. 밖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아이템도 파밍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런 상자, 이렇게 좀 낮은 상자들은 오픈이 가능합니다. 오픈해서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어요. 태블릿 PC 나왔죠? 43,000원짜리. 야, 이러다 금괴도 나오겠는데? 그리고 여기 반대편 넘어가면은 또 아이템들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거든요. 아이템을 다 삭제를 못한 거야 얘네가. 제가 또 양심상 버리고 가겠습니다. 이번 판에서 먹은 것들은 여기다가 버리고 가도록 할게요. 양심 있게 해야죠 게임. 하면 벌써 15만원 번 거거든. 15만원 계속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파밍하면 돼. 아니 뭐 방법이 이거네. 아무 상자에 넣고 자폭을 하던 떨어져 죽던, 그러면 어쨌든 15만원 버는 거예요. 아니면은 이제 조금 더 욕심내가지고 여기서 일로 나간 다음에 길이 있어. 야, 안전해요. 왜냐면은 지금 여기는 사람들이 못 들어오는 곳이거든. 여기 못 들어오는 곳이야. 여기가 원래 막혀 있거든요. 나가는 건 돼. 그러니까 들어오는 거는 안 되는데, 자, 봐봐, 봐봐, 봐봐. 여기거든. 사람 있지, 여기 저기 사람 있지.
안녕하세요.
컴퓨터네 저거. 안 죽잖아. 왜 안 죽겠어? 여기에 길이 막혀 있는 거야. 저 컴퓨터는 일로 못 들어와. 왜냐면 여기가 막혀 있거든. 그래서 여기로 나가면은 아야. 자, 킬 했죠? 원래 이렇게 막혀있으니까 여기 다시 못 돌아가요.
넌 못 지나간다.
그래서 여기서 나온 다음에 뭐 이런 데로 나가서 스테이션으로 나가가지고 나올 때 또 파밍하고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틀 전에 발견은 했지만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일주일 전에 이미 이게 발견이 됐었더라고요. 근데 일주일 전에 발견한 것 치고는 너무 크리티컬한 오류 아닌가. 이런 거를 빨리빨리 고쳐야지, 펍지님들아. 지금 이렇게 해서 메트로 캐시 꿀 빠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. 너무 화가 나는 게 일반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죽으면은 그냥 그런 거 그렇다 쳐. 어차피 내가 떨궈봐야 어차피 다음 판 또 하면 되니까. 근데 메트로로얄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떨군다는 되게 엄청나게 큰 무서움이 있잖아요. 그런 압박감이 있단 말이지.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아직 풍족한 물자 모드에서는 안 해봤어요. 방사능 구역이 있는 맵에서는 직접 플레이를 해보지를 않아가지고 제가 한번 방사능 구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제가 지금 시장 가가지고 옷을 좀 사야 되거든요. 자, 이번에는 방사능 구역이 있는 맵입니다. 그래서 즉 여기 세팅을 어느 정도 하고 와야 되는 맵인 거죠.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향 말고도 제가 지금 녹화하기 전에 한 판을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 제가 여기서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쯤 왔을 때 이미 넘어가서 총 쏘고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이 방법 말고도 분명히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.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울타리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는 것 같기는 해. 이따가 일단은 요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만약에 그게 되면은 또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오늘 그냥 다 해버릴게요. 오늘 그냥 싹 다 해버리자. 그래서 펍지 담당자님한테 이 영상을 보내드린 거야. 링크를 보내드린 다음에 이런 오류가 있으니까 빨리 좀 빠르게 라이트닝 스피드 퀀텀을 빨리 쪼아가지고 수정하게 해달라. 그 얘기를 좀 해야겠어요. 분명히 나 말고도 여기 뛰어오는 애들 되게 많을 것 같아. 아, 나 근데 꼭 촬영할 때 이렇게 풀 세팅해서 촬영하면은 꼭 바로 뒤지던데 적 만나가지고. 아, 제발 안 맞닥뜨리기를 바라면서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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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잘 왔고 여기서 점프. 아, 이 넘어가지네. 이 맵에서도 넘어가지네요. 이러면은 또 이제 또 이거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. 에이, 이게 되네요. 사실 저도 방사능 맵 되는 걸로는 처음 와봐가지고 아, 이거를 솔직히 컨텐츠를 올릴까 말까 되게 많이 고민이 된다. 이거 뭐 공익의 목적일까? 아니면 내 유튜브 조회수의 목적일까? 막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 영상을 찍게 된 본질적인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걸로 제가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진짜 너무 짜증나더라고. 너무 짜증나. 이렇게 해서 당해서 죽잖아요. 그러면은 와, 진짜 멘탈이 진짜 흔들리는 수준이 아니에요.
봐봐 봐봐. 이거 있지 또 사람. 이거 봐, 총소리 들리잖아. 버그 쓰는 사람 있는 거야 지금. 이거 버그 플레이어 있는 겁니다. 이거 봐봐. 이거 총 쏘잖아 지금 요 앞에서. 일로 언덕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버그 쓰는 거야 얘도 지금. 어, 쉣. 이것 봐, 이렇게 아는 거야. 쟤도 이쪽 루트로 오고 나서 저쪽 루트 있는 거 같은데 보는 거야. 아씨, 아이템 겁나 다 떨궜네.
없어요.
그것 봐, 나는 이상하게 풀 세팅하고 녹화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 죽어서 아이템 다 떨궈. 아니 혼자 플레이할 때는 안 이러거든요. 풀 장비 풀 세팅 해가지고 들어가면 꼭 이렇게 뒤지더라고요. 예. 풀 세팅한 다음에 녹화 버튼 딱 누르는 순간 바로 뒤져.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. 어쨌든 간에 예, 이런 버그가 저는 빠르게 좀 이게 좀 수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펍지님들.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이 오래된 봉쇄구역에 아까 전에도 보셨다시피 예, 비싼 게 나와요. 10만원짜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 팬티에다 넣고 그냥 죽은 다음에 또 들어가서 팬티에 넣고 죽고 팬티에 넣고 죽고 계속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돈이 뭐 예, 재밌게 쌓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좀 편법으로 쌓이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빠른 개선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방금 들어왔던 그 친구도 보면은 분명히 내 바로 앞에서 총을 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언덕 위에 올라가가지고 총을 쐈어. 근데 아무리 봐도 빠르게 가도 그 타이밍에 거기까지 그냥 정상적인 루트로는 아무래도 주변에 적도 많고 총소리가 안 났단 말이에요. 제가 심지어 그 보스몹 근처였는데도 불구하고 총소리 한 번 안 나고 지나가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걔가 거기까지 올라가는데도 몬스터 또 안 만나고, 이 버그가 빨리 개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퍼즈님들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이거 보고 불편하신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아유 제가 진짜 안 되겠어요. 제가 진짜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. 이거 죽으면은 다 떨구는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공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론화 시켜서 빠른 <laughs> 수정을 저는 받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예, 판단을 했습니다. 아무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알려주셔야 돼요. 저한테 알려주셔야지 제가 이 컨텐츠를 올리고 조회수로 개꿀 빨고, 아 이건 아니고 <laughs> 아니, 빠르게 이제 펍지한테 이렇게 수정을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도 예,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고 아 이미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들이고 외국인들이 이미 저렇게 올렸구나 하고 나서 확인을 하고 올린 영상이에요. 그 말인즉슨 치면은 나와요. 예, 누구나 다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인데 이제 여러분들 또 그거 귀찮아가지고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, 근데 비누TV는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, 오늘 이렇게 해서 조회수를 좀 냠냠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버그 플레이 쓰다가 걸리면 진짜 뒤진다. 펍지님들 빨리 수정해주세요. 아 빨리, 이건 빨리 수정해야 돼. 답이 없어. 이거는 수정해야 돼. 예, 빨리 수정해주세요. 알았죠?